우리는 지금 성령 강림 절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교회는 새로운 교회력이 시작되는 대강절, 우리 십일월 마지막 주 전까지, 다음 주까지 성령 강림을 기억하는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교회력은 이 기간에 있는 주일들을 성령 강림절 후 몇째 주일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이 몇째 주일인지 아십니까? 주보에 있습니다. 스물세 번째 주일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스물네 번째 주일을 끝으로 성령 강림 절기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제 그 다음 주 마지막 주에 대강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교회력은 이 긴 기간에 성령 강림 후부터 유월 초부터였죠. 유월 초부터 십일월 말까지 이 긴 기간을 가리켜서 평상주일들이라고, Ordinary Sunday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렇게 부르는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항상 매일매일의 삶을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깊은 뜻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이기 때문에 오늘 한 주 먼저 우리 성령 강림 절기를 마치면서 성령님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성령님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들이 성령님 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성령님에 대한 이미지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령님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꼭 필요한 선물을 주십니다. 그 선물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제목이 가장 귀한 선물인데 가장 귀한 선물이 뭐예요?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값없이 주시는 가장 귀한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무시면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예수님 자신의 부활하심을 확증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아시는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 운동을 이어가려면 그들의 힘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비록 예수님을 따라서 삼 년 동안 같이 예수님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경험했지만, 느꼈지만, 그걸 통해서 그 경험만으로는 그들이 예수님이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 운동에 동참하고 또 지속적으로 그 일을 감당하기에 힘이 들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절대 흩어지지 말고, 너희들 나 없더라도 절대 흩어지지 말고 함께 모여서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령님을 선물로 제자들에게 주셨죠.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자칫 외면할 수 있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이해하고 그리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성령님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령님과 관련하여 우리가 무엇보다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과 더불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나는 어떻게 성령님을 찬양하고 예배할까 하는 고민이 우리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첫째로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교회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이곳에 우리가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것, 바로 우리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우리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이 고백은 우리 스스로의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고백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도저히 믿기 힘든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은 바로 누구시라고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진정으로 그런 고백을 한다면 그 고백은 내가 뭘 해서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은 예수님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지 않으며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고백하신다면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미 성령님께서 내재하고 임재하고 계시다라는 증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같은 믿음의 고백을 주셨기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자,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둘째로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술 취하지 마십시오. 방탕한 생활이 거기에서 옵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해지도록 힘쓰십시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과 술을 대조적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술 마시는 분들을 볼 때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마시지만 나중에는 술이 사람을 마신다고 하죠. 술이 사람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술 먹고 술 기운에 맨정신으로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술에 취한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성령으로 충만해지도록 힘쓰라고 말씀합니다. 술에 취하면 술이 사람을 지배하는 것처럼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우리 삶은 성령님께 지배받게 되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성령 충만한 삶이 뭐 다른 게 아닙니다. 성령님께 이끌리어 성령님 인도하신 가운데 우리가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죄악된 성품을 다스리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연약함을 다스리셔서 죄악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셋째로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심을 증언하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십니까? 하나님의 자녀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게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렇게 입으로, 입술로의 고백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고백으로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십니까? 그러시다면 성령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 마음속에 계시고 여러분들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넷째로 성령님은 우리들의 삶에 귀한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은사를, 성령의 은사를 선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함, 신실, 온유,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금할 법은 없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열매를 맺는 사람, 그들의, 그의 삶 가운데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평화가 넘치고 인내가 있고 친절함이 있고 선함이 있고 신실하고 온유하고 그리고 절제할 줄 아는 사람, 그런 그리스도인들의 삶, 그런 삶을 보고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열매들을 삶 가운데 맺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성령의 은사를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지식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방언을 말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이 모든 일은 한 분이신 같은 성령이 하시며 그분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안타까운 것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만 보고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오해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얘기한 은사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병 고치는 은사, 기적 행하는 은사, 능력, 예언하는 은사, 방언을 말하는 은사, 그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 그런 것 등 너무나 신비하고 신령해 보이는 것들을 많이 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는 곧 신비한 것들, 신령한 것들, 방언과도 같은 것들이라고 그런 단순한 생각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방언은 곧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방언을 하고 그렇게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신비하고 신령한 것만 막 그냥 소리내면서 기도하고 방언하는 것만 성령님의 은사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만 단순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이러한 생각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은사가 자기들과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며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들은 지나치게 열성적이거나 열정적이거나 신비한 것들만을 쫓는 사람들이나 좋아하는 거지, 나처럼 조용히 기도하고 조용히 신앙생활하기 원하는 나와 같은 보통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를 갖고 싶지도 않고 가질 필요도 없다라고 외면하면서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하도 옛날 한국 교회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저보다 연세 많으신 분들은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옛날에서 옛날 교회 한국에서 부흥회 하면 뭐 얘기합니까? 부흥 강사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방언 받아라 얘기하잖아요. 성령 받아라, 샤 그런 거 하잖아요. 예. 그런 것만 하니까 그냥 다 그런 줄만 알아요. 얼마나 잘못되게 가르쳤어요. 방언 받아라, 방언 받아야 한다. 저도 어렸을 때 수도 없이 들었어요. 시골 교회에서. 일 년에 한두 번씩 부흥회 하면 맨날 부흥 강사들이 와가지고 흰색 옷 입고 흰 구두 신고 와가지고 맨날 그런 것만 얘기하는 걸 보고 자랐으니까 저도 지금 그거에 대해서 약간 거부 반응들이 아직도 있어요. 목사가 됐지만. 방언이 은사를 대표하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생각해 왔어요. 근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의 은사들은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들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많기 때문에 그래요. 방언만 생각하지 마세요. 로마서 십이 장에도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는 저마다 다른 신령한 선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그것이 예언이면 믿음의 정도에 맞게 예언할 것이요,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 가르치는 사람이면 가르치는 일에, 위로하는 사람이면 위로하는 일에 힘쓸 것이요, 나누어주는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지도하는 사람은 열성으로, 자선을 베푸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그 일을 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에 소개된 성령의 은사들을 요약하자면 예언의 은사 외에도 가르치는 은사, 위로하는 은사, 나누며 베푸는 은사, 지도하는 은사, 자선을 베푸는 은사 등 다양합니다. 어제 새벽에 어느 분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저는 정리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맞아요. 은사는요 너무나 많아요. 각자에게 맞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일을 성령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해 주신다라는 얘기입니다. 방언만 못 받, 방언 못한다고 해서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고 내가 성령의 은사를 못 받은 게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방언 못 받아도 돼요. 다른 게 더 커요. 사랑이 더 커요. 사랑의 은사 받으려고 여러분들 기도하세요. 방언보다요, 사랑의 은사가 훨씬 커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이에요. 왜 방언만 얘기를 해요? 방언이 방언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방언을 뭐 못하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은사예요. 기도할 때. 하지만 더 큰 은사도 많다라는 거예요.
사실 성경 전체를 잘 보면요, 성령님의 역사는 훨씬 더 다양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는 성경을 더 잘 알면 알수록 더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분명히 주신 은사들이 다양해요. 근데 그걸 모를 뿐이죠. 그 은사들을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주님 나라 위해서 사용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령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는 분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귀한 열매들, 성령의 열매들, 성령의 은사들을 경험하게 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이렇듯 성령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행하시는 일들을 살펴본다면 성령의 은사들이 얼마나 귀한 것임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이고, 성령의 은사란 어느 특정한 열성적으로 막 그렇게 방언을 기도하고 뭐 하는 사람들에게만 성령의 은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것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제 성령님을, 성령의 은사를 내가 선물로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 다 받아야 됩니다. 성령님의 능력 없이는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푯대이신 주님을 향해서 끝까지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동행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성령님을, 가장 귀한 선물인 성령님을 선물로 받을 수 있을까요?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간절히 간구해야 합니다. 간절히 간구해, 뭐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닙니다. 간절히 간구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간구하는 심령에게 성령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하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사람이 가진 돈이나 어떤 대가를 지급받고서 받을 수 있는 그 어떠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흥 강사가 성령 받아라 하세요. 받을 수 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물건이 아니에요, 성령님은요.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성령님을 돈을 주고 사려고 했던 시몬 이야기가 나와요. 이 마술사 시몬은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할 때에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서 그 능력, 그 능력에 놀랍니다. 그리고 두 제자에게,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돈을 주면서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내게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청을 합니다. 돈을 주면서. 이 시몬은 성령님을 돈을 주고 대가를 지불하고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때 베드로가 얘기를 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 절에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함께 네가 망할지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령님은요, 하나님이십니다. 어떠한 대가를 정당하게 지불하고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도리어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배해야 할 분이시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그 어떤 대가로 얻을 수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그 선물을, 가장 귀한 선물을 구하는 우리들의 마음만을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만을 보신다는 거예요. 선물, 헌금을 하고 뭘 하고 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만을 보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에 내가 또 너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하고 뒤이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십삼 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은요, 신앙의 업적이나 대가를 통해서 구해지는 분이 아니십니다. 바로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성령님을 임재케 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먼저 성령님을 선물로 받기 위해 첫째로 간절히 사모하며 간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로 회개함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님을 선물로 받기 위해서는 내 속사람이 성령님이 임재하실 만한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합니다. 성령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거룩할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 임재하고 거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성령님을 경험할 수 없는 겁니다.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죄입니다. 사람의 뜻이 아무리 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는 삶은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살아가는 삶이기 삶이기 때문에 죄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더럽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성령님의 임재를 방해하는 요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발생하는 문제점 하나는 우리 안에 거룩함과 더러움이 공존한다는 사실입니다. 항상 싸워요. 우리는 거룩해지려고도 하고 때로는 죄에 물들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싸웁니다. 나의 죄를 드러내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지속되는 죄된 성품들과 옛사람의 모습에서 돌이키지 않고 변화 없이 그냥 신앙생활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냥 그렇게 하는 겁니다. 누가요? 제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요. 회개 없이, 변화 없이 거룩함을 되찾지 못하고 그냥 신앙생활 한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나는 괜찮고 나는 구원받았고 나는 정결하게 살고 있고 나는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 라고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요. 그렇기에 우리 삶이 성령님이 거하실 만한 삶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임재와 성령님의 다스리심을 체험하기 힘든 겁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겁니다. 여전히 죄악된 모습이 내 삶 가운데 남아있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고 나는 괜찮은 줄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성령님이 역사하지 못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도 베드로는 얘기합니다. 회개하고 여러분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하, 용서받을 것이며 성령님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와 더러움을 가지고는 우리 몸이 거룩한 성전으로서 성령님을 모실 수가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고는 죄 씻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그러한 정결한 심령 위에 성령님의 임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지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용서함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성령님의 임재와 성령 충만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선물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는 분이시고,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 없이 믿음 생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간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도 내가 주인이 되고 아직도 내가 하나님이 되어 내 삶을 다스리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성령님이 없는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님은 우리가 간절히 구할 때 받을 수 있습니다.
사모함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릴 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죄 씻음을 받을 때, 정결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그때 성령님은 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거룩함으로 변화시킬 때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되고 성령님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성령님의 임재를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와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님에 의해서 우리가 완전히 녹아지고 성령님의 그 뜨거우심을 말미암아 우리 삶이 더러운 것들이 완전히 다 녹아지고 다시 빚어지고 다시 빚어진 우리 삶 가운데 성령님으로 다시 채워진다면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우리 베다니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강력하게 우리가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령님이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주관할 수 있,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은 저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저희의 삶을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맡길 수 있는 크고 깊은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삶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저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저희 삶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감을 통해서 항상 승리하는 삶, 항상 놀라우신 역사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를 깨끗게 해주시고 주님 가장 귀한 선물인 성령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봉헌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